이름은 박미란, 아무것도 안 하는 배우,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저는 요즘에 진정한 휴식을 느끼려고 하고 있어요. 뭔가 예전에는 쉴 때도 뭔가에 쫓기고 조바심 느끼듯이 있어가지고 정말 내가 진정으로 쉬고 있구나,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뭔가에 몰두할 때 되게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밥을 먹을 때도 있고 아니면 친구를 만날 때도 있고 책을 읽을 때도 있고 그런 순간들인데, 어떻게 보면 매력이 있는 순간이 되게 많다고 느낄 수 있지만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자의식에 휩싸이지 않고 진정으로 몰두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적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진정으로 몰두를 하고 있을 때가 가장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원래 연기를 하고 싶은데 연기로 돈을 버는 게 어렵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핸드폰으로 알바를 구할 때, 그럴 때 되게 비참하고 초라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뭔가 저는 후회를 하는 거를 되게 싫어하는데 지금 약간 후회가 되는 거예요. 뭔가 집중을 받고 뭔가 제 생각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살짝 후회가 들기도 해서 지금 여기? 제 삶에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여행이거든요. 그래서 제주도를 가든지 지방 어디 강릉을 가든지 그런 순간들을 되게 소중히 하는데 거기서 진정으로 약간 저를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<laughs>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, 약간 내가 주체적으로 행동하고 내가 뭘 먹어야 되고 내가 뭘 좋아하는구나 라고 진지하게 결정을 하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그런 순간들, 여행? 요즘 뭔가 평범한 일상을 즐기기가 어렵다 보니까 예전에 느꼈던 그런 평범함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평범하게 제가 선택한 걸 이룰 수 있는 일상이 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29살 마지막을 보내고 있는 5월이 좀 지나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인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지혜로운 사람, 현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죽을 때까지 제가 만족할 만한 그런 지혜로움과 현명함을 얻지 못할 것 같아서 나이가 먹을수록 꾸준히 그냥 현명해지고 조금씩 지혜로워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
처음에 그 질문지를 받고 너무 약간 광범위하다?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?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저는 제가 제일 중요하고 저를 먼저 생각하고 있어서 이 질문지를 받고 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어가지고 나쁘지 않았어요. 좋았어요. 여기를 바라보자. 너도 한입해.